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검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북대학교 정시모집 요강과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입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아, 경, 정부, 어, 경북대학교 정시모집 주요 변경사항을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형 관련 변경사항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학년도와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달라진 내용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보면은 전 전형의 학교 폭력 조치사항이 반영이 되고요. 반영이 되는 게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다음과 같고요. 지역인재 전형 선발 확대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지역인재 전형이 의예과 여섯 명만 선발하였는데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지역인재 전형으로 해서 토탈 전부 서른한 명을 선발하며 의예과 열세 명, 간호학과 열여덟 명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연계열 모집단위 과탐 과목 선택 가산점 도입이 이천이십오 년은 없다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자연계열 모집단위 과탐 과목 응시시 일 과목당 오 퍼센트 가산점 추가됩니다. 그리고 비고에 보시면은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제외입니다. 그리고 자율전공학부 수능성적 반영 방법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거기 밑에 보시면은 생태환경대학, 과학기술대학, 자연계열 모집단위 수능성적 반영 방법 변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미래인재학부 등등 해가지고 반영되는 게 예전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수학 사백, 그리고 영어 이백, 탐구 이백 점으로 바뀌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맨 밑에 대학 수학능력시험 지정 응시 영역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수학, 사탐, 과탐, 지정 영역 폐지가 되고요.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은 <clears throat> 공학 전공은 제외입니다. 자, 모집단위 변경을 보시면은 여기 벌써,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통합으로 해가지고 응용화학과와 화학공학과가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응용화학공학부로 통합이 되고요. 폐지되는 학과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있었으나 폐지되는 학과와 그리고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신설되는 학과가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십시오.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컴퓨터학부 심화 컴퓨터 전공, 그러니까 거기서 보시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컴퓨터학부 플랫폼 소프트웨어 전공, 데이터 과학 전공이 컴퓨터학부 심화 컴퓨터 전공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컴퓨터학부 첨단 컴퓨팅 연구 전공은 학석사 통합 과정입니다. 전형 일정을 보시면은, 음, 정시 전형 일정을 보면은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십팔 시까지입니다. 경북대학교 홈페이지, 입학 홈페이지 또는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날짜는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육일까지고요. 실기고사는 고사장 안내 및 수험표 출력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일이고요. 그리고, 어, 이 수험표 출력은 일월 십삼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사 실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월요일에서, 어, 십육일까지, 어, 금요일 어, 까지 진행이 되고요. 공고된 고사장에서 고사시 수험표는 반드시 지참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획과 인적성 면접고사라고 있죠. 어획, 어획과 인적성 면접고사 고사장 안내 및 수험표 출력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 입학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고사 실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 일 여덟 시 삼십 분 공고된 공사장에서 고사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고사시 수험표 지침 반드시 하시고요. 특성화 고졸 제자 전형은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 일 그리고 면접고사 진행이 됩니다. 여기 일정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 일입니다. 이월 이 일 월요일 오후 네 시고요. 입학 홈페이지에서 발표합니다. 그리고 합격자 등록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아홉 시부터 이월 오 일 목요일 네 시까지입니다. 경북대학교 지정은행 공지되는 기간 내에 등록하지 않으면 합격은 취소됩니다. 충원 합격자 발표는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 일 네 시고요. 이 차는 이월 십 일 아홉 시, 삼 차는 이월 십일 일 수요일 아홉 시이며 사 차는 이십육 년 이월 십이 일 목요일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사 차에는 개별 연락 예정입니다. 이거는 경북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발표가 됩니다. 충원 합격자 등록은 일 차는 이십육 년 이월 구 일 여기 나와 있는 일정 충원 합격자는 반드시 이 일정에 맞춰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공지되는 기간 내에 등록하지 않으면 합격은 취소됩니다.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을 보면은 경북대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서 인문대학의 인문 국어국문학과 그는 계 합계 다섯 명이고요. 가군 일반 다섯 명 뽑고 지역 인재는 뽑는 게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고 중어중문학과 계 네 명을 뽑고 가군 일반에서 네 명을 뽑는다는 겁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정시 모집 단위를 여기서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연과학대학 자연수학과를 보시면은 계 일곱 명의 가군 일반으로 일곱 명을 뽑는 것이 나오고 물리학과는 열두 명을 뽑는데 나군 일반에서 뽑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공과대학을 보시면은 금속재료공학과 아홉 명 뽑죠. 그리고 기계공학부 스물여섯 명을 뽑습니다. 이게 이제 가나다 어디에 해당하는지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대학 자연전자공학부 육십다섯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육십다섯 명인데 가군이죠. 가군에서 육십다섯 명을 뽑고요. 전기공학과는 열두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농업생명과학대학, 자연, 응용생명과학부, 식물의학과, 식품공학부 쭉 모집단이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 참조하시고, 여기서 이 사라고 되어 있는 거는 옆 밑에 보시면은 사는 컴퓨터학부 첨단 컴퓨팅 연구전공은 학석사 통합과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식으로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범대학을 보시면은 국어교육과 열한 명 뽑고요. 나군 일반입니다. 그리고 역사교육과 네 명, 나군 일반에서 뽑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의과대학 자연은 의외과는 스물세 명을 뽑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가군의 일반 열 명을 뽑고 지역 인재로 열세 명을 뽑는다는 겁니다. 간호대학 자연을 보시면은 간호학과 스물네 명을 뽑죠. 스물네 명을 뽑는 것 중에 여, 가군은 일반 여섯 명, 그리고 지역은 열여덟 명입니다. 지역은 열여덟, 어, 지역 인재로 열여덟 명을 뽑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참조해서 보시고요. 자율미래 맨 마지막에 있는 인재학부 자연은 자율미래 인재학부는 열 명을 뽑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열 명을 여기에 나군 일반으로 뽑는다는 겁니다. 여기 나군 일반으로 해서 뽑고 합계 전체 천사십사 명을, 천사십사 명을 뽑는데 가군에서 오백칠 명, 그리고 지역인재로 서른한 명, 그리고 나군에서, 아, 나군에서 오백육 명을 선발합니다. 여기에, 어, 내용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수시모집, 미충원 등의 사유로 모집 인원이 변동될 수 있으니 원서, 원서 접수 시 반드시 경북대학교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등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의과대학에서 의외과 가군을 해서 열세 명 선발하고요. 간호대학 간호학과에서 가군 열여덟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안내를 보시면은 일반 전형 가군 나군은, 어, 여기에 보시면은 지원 자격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정 단계별 선발 인원 및 전형 요소별 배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군에서 일반학과 예능계열 제외하고요. 선발 인원 백 퍼센트에서 전형 요소별 배점은 수능 천 점으로, 어, 기준을 두고서 선발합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예능계열은 또 여기서 이 전형 요소별 배점이 틀리죠. 그 내용도 보시고요. 나군도 마찬가지로 일반학과는 체능계열 제외 어, 하고서는 천 점을 만점으로 하고요. 채, 어, 체능, 어, 체능 계열은 다음과 같이, 어, 진행이 됩니다. 수능 여기 보시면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는 수능이 팔백 점, 실기고사 이백 점 해서 총점이 천 점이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국어, 인문계열은 국어 삼백 점, 수학 이백 점, 영어 백 점, 탐구 두 과목은 이백 점이 반영이 됩니다. 합계 팔백 점이고요. 반영 점수는 천 점을, 어, 기준으로 합니다. 나온 합계 곱하기 천 분의 팔백으로 해서 점수가 나옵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가 이백 점, 수학 삼백 점, 영어가 백 점, 탐구 두 과목 이백 점, 합계해서 합계 팔백 점, 반영 점수는 천 점을 기본으로 기준으로 합니다. 물론 자연계열에서 생태환경대학, 과학기술대학, 자율미래인재학부는 제외입니다. 그리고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자연계열과 같이 여기에 있는, 어, 천 점을 기준으로 하는 점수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율전공학부 같은 경우는 국어 이백오십 점, 수학 이백오십 점, 영어 백 점, 탐구 두 과목 이백 점에서 팔백 점, 그리고 반영 점수는 천 점 기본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생태환경대학이나 과학기술대학, 자율미래인재학부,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서 이 여기는 조금 다르죠. 국어는 반영하지 않고요. 수학은 사백 점, 영어 이백 점, 탐구 두 과목 이백 점, 합계 팔백 점입니다. 반영 점수는 기본, 어, 천 점이, 어, 기본이고요. 예체능 계열 여기에 나와 있는, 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과목 합계 반영 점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영어 등급별 차당 반영 점수는 환산 평균 점수가 반영 점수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은 구십칠 점, 삼 등급은 구십이 점 등등으로 해가지고 반영이 되니까 참조하시고, 한국사는 전형 요소별 배점이 총점이 아래와 같습니다. 일 등급은 십 점, 이 등급은 십 점, 삼 등급 십 점, 사 등급 십 점인데 오 등급부터 달라집니다. 구 점 팔 점 해가지고 달라집니다. 어, 이제, 어, 경북대 이천이십오 년 정시 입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결과를 보면은 여기서 국어 국문학과 가군에 속했고요. 모집 인원이 다섯 명이었습니다. 다섯 명 인원의 지원 인원은 서른아홉 명이었고요. 그래서 경쟁률은 칠 점 팔 대 일이었습니다. 입학 정원은 최종적으로 네 명이었어요. 그리고 추합 최종 번호는 열두 명까지 기회가 같습니다. 그 네 명 중에서 추합 인원이 세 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입학자 백분위 칠십 퍼센트 것은 국어는 칠십육 점 일, 수학은 오십칠 점 이, 탐구는 칠십구 점 팔, 영어 평균은 이 점 이, 평균 등급은 이 점 칠오였습니다. 입학자 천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은 육백오십일이고 표준 편차 오 점 구삼에 오십 퍼센트는 육백오십, 칠십 퍼센트는 육백사십오 점 구, 팔십, 팔십오 퍼센트는 육백사십오 점 사로 나왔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입학자 백분위 합 국수탐 평균에서 보시면은 만점을 삼백 점을 했을 때 평균 이백삼십육 점 오가 나왔고요. 표준 편차는 십삼 점 팔에 칠십 퍼센트 컷은 이백이십팔, 팔십오 퍼센트 컷은 이백이십삼 점 이가 나왔습니다. 영어 영문학과를 보시면은 나군에 속했었고요. 모집 인원은 열 명에 모집 인원, 어, 이월 포함했을 때는 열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수시에서 사 명이 이월 된 거죠. 지원 인원은 칠십한 명으로 해서 경쟁률은 칠 점 일 대 일이었었고요. 입학 인원은, 어, 열한 명입니다. 열한 명 모집에 열한 명이 다 찬 거죠. 그리고 추합 최종 번호는 아홉 번째까지 합격의 기회가 간 거고요. 추, 열한 명 중에 추합 인원은 여섯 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입학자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은 국어가 팔십삼 점, 수학이 육십육 점, 탐구가 육십구 점 오 퍼센트였고요. 영어는 일 점 칠삼 등급이었습니다. 입학자 반영 점수를 보면 천 점 만점을 했을 때 평균은 육백오십삼 점 구고요. 표준편차 삼 점 삼삼에 오십 퍼센트 컷은 육백오십삼 점 팔팔, 칠십 퍼센트 컷은 육백오십일 점 일, 팔십오 퍼센트 컷은 육백오십 점 팔입니다. 입학자 백 분이 국수탐 평균을 보면은 삼백 점 기준일 때 평균은 이백삼십일 점 일사가 나왔어요. 표준편차 칠 점 공삼이 있고요. 칠십 퍼센트 컷은 이 점 이칠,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 아, 이백이십칠이고요. 팔십오 퍼센트 컷은 이백오십, 이백이십오 점 오가 나왔습니다. 중어중문학과를 보시면은 가군에 속하고요. 다섯 명 선발에 모집 인원, 어, 최종적으로 다섯 명이었고요. 지원 인원은 마흔다섯 명이었습니다. 경쟁률 구 대 일이었고요. 뭐 입학 인원은 모두 여섯 명이 입학을 하게 되었었고요. 최종 추합 최종 번호는 칠까지였습니다. 추합 인원은, 어, 다섯 명이었고요. 입학자 백 분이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은 국어가 팔십사 점, 수학이 육십 점, 그리고 탐구 평균이 칠십오 점이고 영어는 이 점 팔삼 등급이었습니다. 입학자 반영 점수 천 점 기준에서는 평균이 육백오십 점 이, 그리고 표준편차 삼 점 오육 있고요. 오십 퍼센트 컷은 육백사십팔 점 칠, 칠십 퍼센트 컷은 육백사십 점 사십칠 점 칠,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 육백사십칠이고요. 입학자 백 분이 합 국수탐 평균에서 만점, 삼백 점 만점을 냈을 때는 평균이 이백삼십삼 점 이오, 그리고 표준편차 구 점 오오 있고요. 칠십 퍼센트 컷은 이백삼십일 점 삼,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 컷은 이백이십육 점 팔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내용을, 어, 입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어 일문학과를 보실 것 같으면은 요 내용을 그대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참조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과를, 어, 보고 싶으면은 여기 있는 내용을 차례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정치외교학과는 나하고 모집인은 다섯 명에 지원 인원은 서른한 명, 그리고 경쟁률은 육 점 이 대 일이라는 게 나오죠. 만약에 심리학과에 대해서, 어, 지원을, 어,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은 어떻게 나왔는지 이 내용을 보시면은 가군의 모집 인원은 세 명이었어요. 정시로 뽑는 인원이, 지원 인원은 스물여섯 명이었고 경쟁률은 팔 점 칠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영어 등급은 얼마인지 보고 싶으면 이 점 육칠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입학자 백 분이 칠십 퍼센트 컷, 선 국어는 팔십팔 점 사, 수학은 팔십 점 사, 탐구 평균은 팔십삼 점 칠로 꽤 높은 편에 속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연과학대학으로 넘어가서 수학과를 보고 싶으면 이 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학과는 가군에 속했고 모집인은 일곱 명, 지원 인원은 어, 마흔네 명으로 경쟁률은 육 점 삼 대 일을 나타냈었고요. 평균 영어, 어, 평균 등급, 영어 평균 등급은 일 점 팔육입니다. 그리고 국어는 칠십 점 육, 수학은 팔십 점 육, 평균, 탐구 평균은 칠십팔 점 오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고, 만약에 자연과학대학의 생명공학부를 보고 싶으면은 생명공학부를 여기 찾아서 내용을 구체적으로 모집 인원과 그리고 경쟁률 등등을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상대학 경영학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경상대학 경영학부를 보시면은 여기에서 가군의 모집 인원은 서른다섯 명이었고요. 어, 지원 인원은 백칠십구 명으로 경쟁률은 오 점 일 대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보시, 이렇게 해준 내용을 쭉 보시고, 영어 평균 등급은 이 점 이구였고요. 국어는 팔십육 점, 수학은 칠십사 점 팔, 탐구 평균은 팔십사 점 일로 입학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왔었습니다. 공과대학 신소재공학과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그대로 해가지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명 모집에 서른세 명이 지원했고 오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내었으며 입학 인원은 여덟 명이 됐는데 취합 최종 번호는 열 명, 그리고 취합 인원은 여덟 명이었습니다. 밑에 보면은 화학공학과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어, 여기 맞춰서 모집인원 여덟 명 하고 경쟁률은 사 점 오 대 일이었었고요. 영어 평균 등급은 이 점 삼팔, 국어는 팔십오 점 삼, 수학은 팔십오 점 이, 탐구 평균 팔십일 점 이로 입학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 형성했습니다. 아이티대학의 전자공학부를 볼 것 같으면은 여기에서 모집인원 육십다섯 명으로 가군에 썼었고요. 모집 이월 포함하면 육십육 명이 됐고 지원 인원은 이백사십 명으로 경쟁률은 삼 점 칠 대 일이었습니다. 입학 인원 육십칠 명에 취합 최종 번호는 마흔한 명이고 취합 인원은 스물여덟 명이었습니다. 입학자 백분의 칠십 퍼센트 컷은 국어 팔십일 점 육, 수학 팔십팔 점 육, 탐구 팔십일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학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면은 가군으로 모집인원 열세 명 해서 내용을 차례차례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북대학교 정시로 컴퓨터 학부에 지원을 하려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결과 입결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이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전자공학부 모바일 공학 전공이죠. 여기 내용을 참조를 하시고요. 그러면 아이티 첨단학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그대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인원 스물한 명이고 경쟁률은 오 대 일 나와 있는 거 보시고요. 농업생명과학대학 산림과학조경학부 여기 보시면은 내용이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요 내용을 그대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업토목공학과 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죠. 이 내용을 보시고 지금 영상으로 보신다면은 영상을 잠깐 어, 정지시키고 여기서 자세하게 모집 인원 및 경쟁률 등등을 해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범대학 국어교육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범대학 국어교육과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국어교육과 나군 열두 명 모집에 경쟁률은 오 점 칠 대 일, 그리고 영어 평균 등급은 이 점 이오였고 등등해서 나와 있으니까 이 자료를 참조하시고요. 수학교육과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수학교육과 참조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북대학교에서 어, 점수가 합격 점수 제 최고의 점수를 가지는 모집단이 아무래도 의예과겠죠. 의예과는 가군에서 스물두 명을 모집하고요. 지원 인원은 백삼십이 명으로 경쟁률은 육 대 일이었었고 입학 인원은 스물세 명, 취합 최종 번호는 육십이 명, 취업 인원은 열세 명으로, 열세 명으로 보시면은 영어 평균 등급은 일 점 이육, 국어 입학자 백 분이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 국어는 구십칠 점 육, 수학은 백, 탐구 평균 구십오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치과대학 치, 어, 치의외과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내용을 의외과처럼 해서 보시면 되고요. 수의과대학, 수의과대학도 여기에 자세하게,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결과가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호대학, 간호대학 해서 여기 간호대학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대학은 가군에서 스물네 명을 뽑는데 모집 인원까지 이월 포함하면 스물다섯 명이었고 지원 인원은 백열두 명이었죠. 그래서 경쟁률은 사 점 칠 대 일이었었고요. 입학 인원이 스물여덟 명이 되는데 취업 최종 번호는 열두 명에 취업 인원은 아홉 명이었습니다. 평균 등급 일 점 팔, 영어 평균 등급이 일 점 팔구였고 입학자 백 분이 칠십 퍼센트 컷은 국어 팔십오 점 삼, 그리고 수학은 팔십칠, 탐구는, 탐구 평균은 칠십구 점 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자료를 쭉 필요한 자료를 참조해서 정확하게 보시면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북대학교 정시 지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